테르테르 미스테리, 오늘의 이야기는 저의 소중한 친구 소니의 실종 사건에 관한 이야기랍니다. 할로윈데이를 맞이하여 저는 학교의 친구 소니와 유령의 집에 놀러왔어요. 제 앞에 있는 친구가 소니인데요. 야, 소니야 같이 가야지. 저기요. 생각보다 별로 친하진 않았나 봐요. 구독과 좋아요 쩡쩡. 아니 소니야, 왜 말도 없이 먼저 가버려. 그런데 앞에 열차가 도착하고 있었답니다. 소니와 저는 열차에 올라탔어요. 하지만 소니는 평소와 다르게 말이 너무 없었습니다. 아, 저랑 단둘이 있는 게 싫어서 없는 거냐고요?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때 무언가 이상함을 느꼈어야 됐어요. 테르테르와 소니는 열차에 올라타 유령의 집을 구경하기 시작했답니다. 와. 아참, 구독자 여러분, 저는 무서운 게임을 엄청 많이 해서 웬만한 건 놀라지 않거든요. 이것도 하나도 안 놀랄 거예요. 이거 봐봐요. 앞에 실루엣이 보이는데 에이, 보나마나 무서운 거 안 나오겠지. 에이, 뭐야, 귀여운데요? 안 그래 소니야? 엄청 귀엽지? 그런데 소니는 말이 없었답니다. 이상하네. 에이, <laughs> 귀여운 도비누스다. 우와. 아저씨 안녕하세요. 에이, 도끼를 들고 있잖아. 소니야, 되게 웃기지? 뭐야? 소니야, 근데 왜 그러지? 소니는 아무 말이 없었고 앞엔 소녀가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이상해. 내가 알고 있던 소니가 아닌 것 같아. 오, 뭐야? 이건 0.5% 놀랐네요. 와, 으시시한 밖이 보였어요. 저건 진짜 오! <laughs> 무덤에서 좀비가 튀어나왔다. 와, 텍사스 전기톱을 들고 있어. 아저씨 안녕하세요. 테르테르는 아직까지만 해도 웃음이 많이 나왔답니다. 에이, 뭐야 이거. 풍선은 또 뭐죠? 밖에 풍선도 어! 귀여워. 광대가 튀어나와버리기. 소니야 재밌다, 그치? 그런데 소니는 말이 없었습니다. 아, 이상해. 소니가 나랑 둘이 여기 타는 게 그렇게 싫은가? 테르테르는 괜히 시무룩해졌어요. 앞엔 뭐야? 우와, 성 안으로 들어왔다. 아, <laughs> 뭐야 이거. 와, 소니 앞에서 되게 씩씩한 척 해야 되는데 난 안 무섭다. 아무것도 무섭지 않아. 할 수 있어. 테르테르, 넌 용감한 친구야. 알았지? 우와, 앞에도 뭔가 울고 있는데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아이, 뭐야, 튀어나오네. 덜덜덜덜덜덜덜덜. 어허허.
그런데 테르테르는 신기한 걸 느꼈어요. 저보다 더 겁이 많은 친구인 소니가 비명조차 지르지 않았던 거죠. 아니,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어요. 이상해요. 이 유령열차는 진짜 유령열차일까요? 뭐지? 거미다! 에헤, 뭐야. 설마 소니 너무 무서워서 기절한 거 아니야? 이따 내리면 놀려줘야지. 와, 어떤 게 나올까? 근데 손바닥이 왜 이렇게 축축하죠? 아, 내가 물을 흘렸나? 테르테르는 식은땀이 나고 있었답니다. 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 덜덜덜덜. 아, 빨리 내리고 싶다. 으아, 거미가 나타났어. 초록색깔 거미 뭐야? 저기요, 거미가 어우, 입냄새. 거미가 방구를 낀 건지 입냄새가 나온 건지 모르겠어요. 너무 지독했답니다. 테르테르와 소니는 거미 세상을 지나서 또 다른 문으로 들어가기 시작했답니다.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죠? 앞엔 책이 있었어요. 에이, 책은 뭐야, 별로 안 무섭잖아. 뭐야, 번개가 왜 쳐? 아, 이거 뭐야. 아, 깜짝이야. 저 책에 뭐라고 적혀있는 것 같은데, 뭐 die? 얼핏 책 글자에서 D I O! 죽음이란 단어를 봤어요. 본격적으로 무서워지는 건가? 난 살고 싶은데. 소니야, 잠깐! 소니야! 뭐야! 여러분! 소니가 안 보여요! 뭐야 이게! 잠깐만요! 어디 간 거지? 내 친구 소니가 사라졌어! 뭐지? 테르테르는 옆에 앉았던 소니가 사라진 걸 느꼈답니다! 이게 뭐야! 방금까지 내 옆에 앉아있었던 친구 소니가 보이질 않아요. 유령열차는 드디어 도착했답니다. 뭐야? 문이 닫히고 이쪽으로 나가라는데요? 테르테르는 고개를 돌려 오른쪽을 바라봤답니다. 뭐지? 소니는 보이지 않고 웬 이상한 소리만 들리고 있어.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큰일 났어요. 내 친구 소니가 사라졌어요. 테르테르는 사진을 바라봤답니다. 이거 봐요. 분명 소니랑 나랑 같이 사진까지 찍었는데 사라졌어. 아, 소니야. 테르테르는 수많은 사진들을 보았지만 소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요. 어떻게 된 걸까요? 정말 이상해. 테르테르는 고개를 돌려 창밖을 바라보고 다시 안으로 들어갔답니다. 소니야, 어디 간 거니? 도대체 어떻게 사라진 거야? 저기 뭔가 있다. 뒤에 열차를 타고 오는 건가 설마? 그래, 소니 저기 있을 거야. 소니야? 소니야? 하지만 유령열차는 아무도 타고 있지 않은 빈 유령열차였답니다.
뭐야? 이게 뭐야? 안 돼! 안 돼! 날 밀지 마!
깨꼬다.
구독자 여러분, 소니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그 비밀을 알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테르테르 미스테리 사라진 소니의 이야기.